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우리 시월 벌써 넷째 안식일입니다. 어, 시월이지 다음 주면 이제 벌써 시월도 다 갑니다. 우리 안식학교 지난주에 우리가 못 뵀는데 어, 여러분 정말 보고 싶었고 또 반갑습니다. 우리 안식학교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우리 온라인으로 우리 참석하시는 안식학교 성도님들 정말 반갑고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안식학교 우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옆에 있는 분들 또 우리 앞에 있는 분들 우리 반갑게 인사하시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아, 제가 어저께 카톡방에 공지한 대로 어, 십사 일 기도회가 언제적 얘기냐 하시는데 우리 지난주에 순서를 하려고 했는데 지난주가 갑자기 비대면이 되는 바람에 우리 오늘로 순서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십사 일 기도회를 마치면서 우리 간증회를 준, 어, 구성적으로 해서, 어, 준비를 저희가 했습니다. 어, 이 순서는 윤순영 부교장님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Happy Sabbath.
아, 영어 하시네요. 네, Happy Sabbath.
네, 한 주간 샬롬이죠?
네.
아, 지난, 어, 저 지난주까지 이 주간 우리 교회는 특별한 주간이었죠.
아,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우리 신앙 간증, 아, 신앙 간증이 아니라 신앙 부흥의 우리 기간이었습니다. 아, 우리 지난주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대면이기 때문에 아, 삼 주 전에 시작을 했고 또 십사 일간 말씀을 나누고 짝꿍 기도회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은 특별하고 원더풀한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이거 끝나고 나서 그 감동과 체험을 이 간증문으로 제출했죠.
네, 맞아요. 저도 열심히 했지만 가- 간증문은 제출하지 않았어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그분들의 간증문을 소개하는 거죠?
아, 네, 너무 쉽게 얘기하시네요. 자, <laughs> 네, 총 예, 열세 분이 제출하셨는데 정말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어, 간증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순, 순서를 준비하면서 보니, 읽어보니 너무 음, 은혜스러운 간증들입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시간 관계상 모든 부분을 읽어드릴 수는 없고요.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간추려서 소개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이 점이 너무 아쉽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부 간증자에는 자기 본인의 이름을 밝히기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분들의 이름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땡땡땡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럼 지금부터 그 내용들을 소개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첫 번째 우리 간증하신 분들은 실명을 거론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우리 정재명 장로님, 굉장히 길게 참 은혜롭게 써주셨는데 그 중에서 뽑아서 하느라고 좀 힘들었습니다. 개인 신앙 부흥 십사 일 기간 동안에 책의 내용을 읽고 매일 말씀을 들으며 너무 감동이 컸다. 내가 성령의 필요를 느끼지 못하고 살았구나. 충만의 경험 없이 살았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의 비유가 구체적으로 이해되고 내 삶이 어떠했으며 어떻게 살아야 할 방향 정리가 되었다. 특히 책의 내용을 요약하여 노트로 정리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저자의 의도와 내용이 보다 잘 이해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위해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하고 어떻게 유지해 나가며 어떤 생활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확실한 개념이 정리가 되었다. 소중함을 알고 받기를 갈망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성령 충만을 이제껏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온 지난날이 아쉽고 말씀이나 삶의 필요가 너무 풍족하여 중요한 결핍을 깨닫지 못한 시간들이 너무 아쉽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결핍된 경건의 모양으로 살아온 시간보다 이제 새롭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있음을 인해 감사를 드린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두 번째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두 번째로는 최현주님 글을 소개드립니다. 기도회를 참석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 굴복, 그리고 모든 성령의 힘과 말씀이 이처럼 큰지 지금까지 몰랐다. 일 일차부터 기도 드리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고 나의 기도를 드릴 수 있어서 기도의 마음이 새로웠고 기도를 정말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정말 뜻깊은 주간이었다. 아가페 사랑을 처음 배우며 신비롭다는 생각을 했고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꽃으로 자리 잡고 큰 마음을 가질 수 있어 더욱 큰 마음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네, 아멘. 우리 세 번째는 우리 박지혜 집사님이십니다. 어, 이분도 굉장히 한 세 장에 걸쳐서, 어, 썼는데, 어, 내용을 또 추리고 추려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처럼 부끄럽게도 나는 아직 나의 영적 상태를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고 있으며 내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도 모르는 채 구하지도 않고 구한다고 해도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생명을 받아도 유지하려고 먹고 마시고 움직여야 하는 것처럼 물과 성령의 침례를 받았을지라도 말씀과 기도로 계속 그것을 유지해야 한다는 말씀은 다시금 새롭게 다가왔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매일 새롭게 성령 충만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어 받지 아니하면 나는 지금 영적으로 굶어 죽어있는 상태라는 말이 같기 때문이다. 부분적 굴복이란 음, 있을 수 없다고 하신 말씀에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나의 생활에서 아이들을 대하는 모습에서 내가 굴복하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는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해 보게 되었다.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을 이번 기도의 주제 성경절 또는 내 삶의 좌우명으로 삼고 싶다. 여러분, 이것 하나 구절구절이 정말 은혜롭습니다. 이번 기회에 본인의 좌우명까지 새로 정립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땡땡땡 집사님의 글입니다.
네, 이분은 극구 본인의 이름을 밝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 집사님 중에 한 분이십니다.
네, 코로나십구 사태로 오랜 시간 교회 참석을 못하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조금씩 신앙적으로 나태해져가는 모습. 기도해도 처음에는 과제처럼 느껴졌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소홀히 대하고 방치해서 지나쳐버린 주옥 같은 말씀이 내 마음을 끌어당겨 계속해서 책을 펴고 읽게 만들었다. 매일의 말씀에 이끌려 주제를 놓고 기도하기 시작하였다. 기도회에서 얻은 유익은, 유익, 유익한 말씀을 통해 나도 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과 나 자신의 신앙적 현 주소를 적나라하게 파악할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거의 하지 않았던 중, 중보 기도를 하게 되었다. 어느 날 문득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떠올랐고 어느새 기도 목록에 그의 이름이 기록되었다. 내가 매일 호흡하지 않으면 살 수 없듯이 영적인 삶을 이어가기 위해 매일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새롭게 성령을 구해야 함을 알게 됐다. 사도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하는 고백이 내 간증이 되었다.
아멘. 네, 우리 더 많은 내용들이 있었는데 어, 뒤에 부분은 생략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매일 반복적으로 새롭게 이렇게 성령을 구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고 합니다. 자, 우리 다섯 번째는 우리 환우분이 이제 내셨는데요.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나와 한 달 동안 심한 우울증으로 인하여 끝까지 어, 저는 죽음까지 생각하게 되었고 어떻게 하면 아프지 않고 바로 죽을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였다. 십삼 층에서 뛰어내릴까라고도 여러 번 생각했고 내 삶의 의지가 전혀 없었고 단 일 분 일 초도 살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주님.
팔월 십육일부터 우리 오목사님 부부와 매주 일요일 성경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서 주님이 우울증으로 인해 죽을 것 같은 저를 구원해 주시려고 성경 공부를 하게 하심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라고 하시는 주님, 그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견디며 숨을 쉬게 되었다. 그러던 중 이 책을 공부하게 되었는데 이 십사 일 기적적 신앙 부흥은 나에게 하루를 영적 깨움으로 시작하게 하는 아주 귀하고 소중한 시간, 곧 성령님 하나님과의 삶이었다. 내 가슴 속에 성령 하나님이 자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매일 매순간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 나의 신앙 부흥의 시작이었다. 앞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laughs> 네, 심인희 집사님 글입니다.
접니다. <laughs> 네.
내가 성령의 사람인지 내 열매를 돌이켜보았다. 육신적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여전히 내 안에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었다. 왜 그랬을까? 왜? 오랜 시간 동안 내가 했던 성령 구함이 완전하지 않았을까? 답은 부분적인 굴복이었다. 내 자신을 온전히 주께 맡기지 않았던 것이다. 이 책에서 성령을 끈질기게 구하지 않을 때 필경 우리 삶에서 근본적 신앙 요소가 핍절할 것이라고 예수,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고, 성령 충만을 받으려면 삶을 예수께 전적으로 맡겨야 한다는 말씀 감동이었다. 이 책에서 나의 마음을 끄는 것은, 그리고 내가 늘 하고 싶은 말은 주여, 나의 모든 소유와 나의 전 존재가 당신 것입니다. 이 말이 나의 인생 모토가 되리라 결심했다.
아멘.
아멘.
네. 자, 우리 다음은 어, 우리 최선영 사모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laughs> 우리 반주 안식학교에 반주로 오셨는데 여러분이 어, 좀 오래간만에 우리 사모님과 나중에 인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최선영 사모님도 한 네 장에 걸쳐서 쓰셨는데 한 편의 설교를 듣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하이라이트를 뽑으려고 하니까 예, 그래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신 말씀은 다른 표현으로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새롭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씀이다. 그냥 나라는 존재는 죄 덩어리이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지 않는 작은 틈새에는 계속 죄가 고이기 마련이다. 성령으로 채워져 있지 않은 마음, 생각, 시간들이 죄 그 자체인 것이다.
새벽 기도회가 마친 후, 그러니까 소그룹입니다. 셋이서 이루어지는 기도 모임에 하나님의 밝고 풍성한 은혜가 함께했다. 환우들은 병상에 누워서 우리들의 모임 소리를 듣고는 희망차고 밝고 순수한 우리들의 마음에 감탄을 보냈다. 때로는 터미널에서, 길거리에서, 병실에서, 복도에서 개인의 공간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일지라도 우리들의 기도 모임은 멈추지 않았고 오히려 곁에 있는 환자들과 드나드는 간호사들에게 좋은 모임에 대한 호감을 주었다. 말씀을 나누면서 깨달음과 함께 은혜가 더해졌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믿음이 커져갔으며 매일의 성령 충만을 구하면서 하루하루를 기도의 응답과 함께 풍성한 은혜를 경험했다. 질병의 치유가 빨리 이루어졌고 서운하고 상처난 마음이 위로받았고 육신의 피로가 빨리 회복되었고 간구의 응답이 속히 이루어졌다. 에덴 요양병원 교회가 성령 충만을 통해서 사랑의 끈으로 단단히 묶여져 사랑의 공동체, 끊임없는 나눔이 이루어지리라는 행복꾸러미가 되기를 바라고 믿고 소망한다.
아멘.
아멘.
네, 다음은 우리 김, 김정아 사모님께서 개인적 신앙 부흥의 열, 부흥의 단계라고 하는 열, 열, 시범절이죠. 그래서 시행시를 써주셨습니다. 개, 개인주의. 인간은 자기 힘으로 성령을 구할 수 없으며 적당히 신앙생활을 해도 절대 주를 만날 수 없다. 악모하는 대상이 우리의 구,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이시므로 부름을 받으면 우리는 흥겹게 주께 나아가므로 매일 성령의 침례를 받기를 구하며 의의 흉배를 붙이고 단단한 성령의 검을 준비하고 계명을 지키며 재림의 소망을 간직하고 살도록 하자.
아멘. 와, 근데 이 십행시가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 참, 어, 예, 감동적입니다.
음, 음, 맞아요.
예, 감사합니다.
사모님 짱입니다.
<laughs> 네. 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정영일 집사님. 아, 내 나이가 칠십팔 세, 믿음의 나이 오십 년 교회는 계속 출석했는데 믿음은 왜 안 자라는지 그날이 그날이고 기쁨도 평안도 잘 느끼지 못하는 상태였다. 결론은 그동안 내가 교회만 출석했지 기도 생활을 열심히 안 했고 성령님의 필요조차도 느끼지 못했고 육신적 믿음 생활을 한 것이었다. 앞으로 이 두 가지를 극복할 수 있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분명히 기도에 바로 응답을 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에덴의 시인 원기옥 집사님께서 성령의 선물로 시를 써주셨습니다.
마음의 흐름을 살피고 생명의 떡을 먹고 구원의 물을 마셨는가? 자기 부정과 삶의 전적인 개혁을 원하고 있었는가? 예상치 못한 암초를 만났을 때 성령님이 도와주심을 간구하며 생매, 생애의 짐을 대신 져주시고 마음의 갈급함을 주사 생명샘에 더욱 자주 나아가 가란 심령 위로받게 하시며 거듭남의 경험과 신령한 삶, 새 마음과 넘치는 기쁨, 풍성한 성령, 성령의 선물을 채워주시리라.
아멘. 우리 원격 집사님, 아, 이런 감동적인 우리 또 하나님께 드리는 시 감사드립니다.
원기옥 집사님도 짬입니다. <laughs>
자, 우리 다음은 어, 열한 번째 우리 문수길 집사님이십니다. 어, 한 세 장 이상인데 굉장히 본인의 간증을 하셨는데 어, 짤막하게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매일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입고 가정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것이다. 이 기도 주간을 통해서 나도 성령의 열매가 맺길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친절하고 온유하고 자상하며 긍휼의 모본을 살 것이다. 그리고 환우들에게도 전도하기 위해 책을 구입해드리고 개인 신앙 부흥의 녹음 파일을 보내드리고 카톡으로 말씀을 전하고 싶다.
아멘.
아멘. 네, 이렇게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우리 김혜순 집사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성령님은 나의 영적 결핍에 대해 필요함을 느끼게 하셨다. 함께 성찰과 토의하고 이 시간의 소중함을 놓치고 싶지 않아 계속 짝꿍 기도회를 갖기로 결심하였다. 그리고 세 가지로 결심하였다. 첫째 단계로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로 하나님께 굴복하고 성령과 함께하는 삶을 결심하였고, 이 단계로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 사십 일 기도회로 영적 시야를 넓히기로 결심하였다. 마지막 삼 단계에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였다.
아멘. 아, 우리 김혜순 집사님 아주 세 단계로 요약해서 아주 결심의 의욕을 굉장히 강하게 보이셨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그리고 또 한 분의 또 감동적인 부인이 계시는데요. 보호자십니다. <clears throat> 이 기도 주간을 통해 많은 것을 얻었다. 짝꿍 기도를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주는 기도가 내겐 은혜이었다. 둘이 함께 기도하니 몇 배 증가되어 더욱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반복하여 새롭게 하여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는 말씀 알게 하셨다. 영적인 사람은 성령 충만함을 받았고 육적인 사람은 성령 충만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내가 그동안 얼마나 뜨뜻미지근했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다. 매일 성령의 침례를 받으라는 말씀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 자체이다. 성령을 구하지 않으면 구원과 영생과 천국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에덴교회에서 많은 것을 배웠고 성령 충만함을 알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싶다. 네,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우리 <clears throat> 어, 조금 전에 들어온 말씀인데요. 이제 간단하게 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말수 집사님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셨는데 어, 제가 앞부분하고 뒷부분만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거의 칠십 년 동안 주님을 믿는다고 공언했지만 조용히 생각하면 주님께 부끄럽고 그분께 죄송하려 하다는 생각뿐이다. 개인적 신앙의 부흥 체계는 매일 그분과 끈질기게 교통하고 성령의 침례를 받는가 하는 물음이 있다. 그리스도께서도 지상 생애 동안 필요되는 은혜를 공급받기 위하여 매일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셨다. 나의 기도. 하늘 아버지, 제게 겸손한 마음과 아버지의 얼굴을 찾고자 합니다. 모든 악한 길에서 돌이켜주시고 지켜주시고 약속을 받기 위한 조건들이 주 안에서 이행되고 제 기도가 응답되고 저의 뜨뜻미지근함과 곁길로 가려는 성향을 용서해 주시고 매일 예수님께 내 자신을 굴복시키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
성령을.
성령을 받게 해 주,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총 열네 분이시죠? 예, 정말 감동적인 감상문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번에 깨달은 바가 너무 커서 매일 청, 성령 충만을 위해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이런 신앙 부흥 기간이 축복이란 걸 깨닫게 되었고 또 바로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 윤 집사님, 우리 질문이 있습니다. <laughs> 네, 이 모든 간증분들의 공통적인 주제가 있죠?
네, 네, 당연히 성령 충만입니다.
뭘까요? 네.
교장 선생님, 우리 다 함께 외쳐볼까요? 성도님들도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에덴교회.
성령 충만 에덴 교회. 한 번 더 할까요? 자, 시작. 성령 충만 에덴 교회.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성령 충만한 에덴 교회가 되시기를 우리 바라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